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3장 8절에서 10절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인하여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보답할꼬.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화요 여성 성경 공부가 오전 10시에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장영희 권사님 모친 박종옥 권사님이 지난 주일날 소천하셨습니다. 향년 90세로. 그래서 오늘 장례식이 저녁 6시 30분에 우리 본당에서 열리게 됩니다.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 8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사람은 혼자 설 수가 없죠. 사람은 누군가를 의지해서, 서로 의지해서 살아갑니다. 사람인 자의 막대기가 두 개가 서로 의지하고 서 있죠. 막대기 하나가 쓰러지면 다른 하나가 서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은 우리 같은 범인들, 평범한 사람들이 이야기인가? 그렇지 않고 위대한 신앙의 사도인 바울도 말하기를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에 굳게 섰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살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믿음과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이 불가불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시험하는 자, 간악한 마귀가 틈타 들어와서 자기들이 그렇게 믿음을 심어주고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애썼던 그 모든 수고가 헛될까 걱정했었던 바울이 이제 디모데를 통하여 들려온 소식을 들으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 시험을 물리치고 믿음에 굳게 섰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너희가 믿음에 선즉 이제는 우리가 살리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서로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인데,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서로의 믿음에 힘을 얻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도 그렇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그렇고, 교인과 교인 간의 관계도 그러해서 내가 연약할 때 다른 사람의 믿음의 도움을 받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연약할 때 또 내 믿음의 도움을 받아서 서로 붙들어주고 세워주고 견고히 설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이 중요하고, 그 사람들 간의 그 믿음의 연락과 교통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 때문에 너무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이 은혜, 이 사랑을 어떻게 보답할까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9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인하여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보답할꼬. 바울이 마음속에 넘쳐났던 기쁨과 감사, 그것이 뭐 때문인가? 성도들의 믿음으로 바울이 위로를 받고, 이제 당신들의 믿음 때문에 내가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하겠는가? 그 보답의 길이 10절에 나타나 있죠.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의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 그것은 사도 바울이 성도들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온전케 하기 위하여 간구하는 길이었습니다. 바울에게는 그런 기쁨도 넘치고 감사도 넘쳤지만 동시에 간구도 넘쳤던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은 장작불과 같습니다. 여기 장작 하나가 활활 불이 타오르고 있는데 그것이 계속 장작 더미에 다른 장작불이 함께 타오르고 있으면 그 불이 활활 탈 뿐만 아니라 오랫도록 타오르지. 그러나 장작이 그 장작 더미에서 떨어져 나와서 혼자 있으면 잘 타는 것 같지만 이내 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는 성도들이 함께 주님을 섬기라고 말씀하죠. 무리에게서 스스로 나뉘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자기 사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사사로운 욕심에 이끌려서 믿는 성도들에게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면 그것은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는 길이 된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아무리 강건한 것 같아도 여전히 부족투성이, 여전히 연약한 우리 믿음이 어떻게 강건해질 수가 있는가? 믿는 이들이 서로 연락하고 상합함으로. 에베소 4장 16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 4장 16절 말씀. 에베소 4장 16절 말씀은 신약성경 313면입니다. 신약성경 313면. 에베소서 4장 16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313면 에베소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얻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에게서, 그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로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에게서 온 몸이, 몸은 뭘 가리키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가리키죠. 그래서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서부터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무엇을 얻는다고요? 도움을 얻습니다. 성도들에게서 우리는 도움을 얻어요. 영적인 도움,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도움을 서로 주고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얻음으로, 그 다음 뭐라고 했습니까? 연락하고 상합한다. 다 연결이 됐어요. 우리 오장육부 그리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뼈와 근육과 조직과 세포까지 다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그게 뭐가 막히면 거기에 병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온몸이 연락하고 상합하게 돼 있다. 우리 몸속에 피가 흐르는데 피가 어디에 막혀가지고 몸의 한 지체에 피가 흐르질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피를 통해서 그 지체에 공급돼야 될 영양과 산소가 차단이 되지. 그럼 점점 쇠잔해 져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몸에 그렇게 사지팔다리 끝까지 영양과 산소가 공급될 수 있도록 순환이 중요하지. 혈액이 잘 온몸에 유통돼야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얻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그 다음 뭐라고 했습니까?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역시 몸은 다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교회의 성장, 교회의 부흥, 그것은 어떻게 되는가? 각 지체가 믿음이 성장하고 성장된 믿음을 서로 연락하고 통합하는 가운데 서로 도움을 줄 때, 그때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연약할 때 좀 더 믿음이 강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 살게 되는 것이고, 또 내 믿음이 건강하게 성장할 때 다른 연약한 지체에게 또 도움을 끼쳐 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의무는 무엇인가? 각자의 의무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우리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신 성령의 은사를 불일 듯이 일게 하여 내 믿음과 열정이 하나님을 향하여 타오르게 하고, 그것이 나만을 위하여서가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다른 지체들에게, 교들에게 그것이 연락하고 상합해서 함께 성장하도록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자, 같은 에베소 4장 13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 4장 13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것이 우리의 목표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혼자서가 아니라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14절 말씀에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오직 사랑 안에서 무엇을 하라고요? 참된 것을 하라. 영어 성경은 Speak the truth in love라고 번역을 합니다. 즉 진리를 말할 때 사랑 안에서 말하라. 우리는 진리를 말할 때 혈기 가운데서 말하기가 쉽습니다. 내가 옳고 저 사람이 틀렸으니 고쳐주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진리를 강력하게 확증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랑을 잃어버려요. 온화함을 잃어버립니다. 성경은 그래서 진리를 말하되 사랑 안에서 말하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라. 그리하여 우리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닮아 자라가라. 성장하라. 성숙하라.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고 성장된 믿음이 교통하고 연락하고 상합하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믿음을 심어주시고 그 믿음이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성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각 지체가 연락하고 상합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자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태국의 박문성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